자, 비츠로테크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비츠로테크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비츠로테크 같은 경우도 최근에 급격한 상승이 들어오고 단기 과열 딱지가 지금 붙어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추세 꺾이는 거 아닌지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자, 일단 비츠로테크 현 구간 우리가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자, 일단 비츠로테크가 꽤 오랜 기간 동안 바닥에서 횡보를 이어갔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막 시세 1차를 냈습니다. 시세 1차를 내고 나서 지금 단기과열 딱지가 붙은 상황인데 실질적으로 단기과열 딱지가 붙었지만 여전히 투자 수요가 강하게 증가를 해주고 있다는 것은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죠. 결국 비츠로테크는 지금의 시세에서 절대 끝이 나지 않을 겁니다. 그 이유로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이 자회사에 대한 효과를 굉장히 잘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비츠로테크가 자사의 주요 고객사의 북미 비상 발전기 시장 점유율이 1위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MS 파트너사라는 점도 부각이 되고 있고요. 그에 따른 강한 매수세가 지금 비츠로테크 쪽에 몰리고 있는 부분들인데 마이크로소프트의 파트너사인 제네릭 홀딩스 같은 경우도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 데이터 팩토리 그리고 데이터 브릭스 이 AI 플랫폼을 도입한 가정용 그리고 산업용 발전기 분야에 어떻게 보면 최강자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에 있어서 제네릭 홀딩스가 지금 비츠로테크의 어떻게 보면 자회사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효과, 즉 반사수혜를 지금 비츠로테크가 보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비츠로테크의 지금 시세가 끝나지가 않았다라는 부분들의 근거를 총 두 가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 근거로는 아래 거래대금이에요. 거래대금들을 자세히 보시면 바닥에서 중간중간 이렇게 단기 매집봉들이 들어와 줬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시세 1차 상승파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상승파를 이제 1차를 만들어냈는데 여기서 물량은 다 털고 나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결국 꽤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을 했는데 이 정도 수익을 먹고 나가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결국 이게 첫 번째 근거가 되고요. 두 번째는 아래 세력진의 여부입니다. 자, 빨간색이 비츠로테크를 지금 담아내고 있었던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이에요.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인데 자, 들어와 있는 물량 대비 나가는 물량들이 거의 없죠. 결국 여전히 매집 물량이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게 두 번째 근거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문득 드는 생각은 딱 한 가지일 겁니다. 비츠로테크가 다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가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격으로 따라붙어도 되겠네라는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결국 우리가 추격 매수를 하는 것도요, 특정 시그널을 명확하게 확인을 하고 나서 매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 돌파 매매나 눌림목 매매에서도 초입 자리를 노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렸었어요. 추천만 해드린 게 아니라 수익도 깔끔하게 챙겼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자, 제가 여러분들 뭐 공략주 같은 경우도 좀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네이버에 그냥 문자 바다만 검색을 하셔도 여기 해당 사이트가 뜨실 겁니다. 제가 이 해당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부터 또 제가 이번 주에 관심 있어 하는 종목들 역시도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말씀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김성센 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알맥을 매수가부터 뭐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도와드렸고 4월 29일 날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정확하게 8000-4013 제 개인 연락처죠. 이번에는 428분에게 전부 다 빠짐없이 문자를 전송해드렸었어요. 자, 그래서 알맥을 우리가 간단하게 좀 살펴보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급격한 하락 기조가 들어와 줬었는데 이 추세, 하락 채널의 상단 추세를 돌파를 못 해줬었어요. 그러다가 이 라인에서 돌파를 해줬는데 오히려 큰 시세가 나오지가 않고 오히려 이때부터 좀 박스권의 흐름들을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또 추세를 그어보니까, 자, 명확하게 보시면은 추세를 돌파해주는 국면들이 딱 이 구간이에요. 자, 근데 이 구간에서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여기 세력포착 신호까지 포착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해당 신호까지 포착을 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알맥을 매수하시라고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자, 그 이후에 딱 3일 만에 바로 급등세 연출돼가지고 뭐 목표가까지도 깔끔하게 터치가 완료됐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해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기존에 원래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뭐 매번 매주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또 종목들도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영상 아래 나가고 있는 뭐 제 개인 연락처나 영상 옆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문자 1만 전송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수많은 종목들 전부 다 추천을 도와드렸었고요. 뭐 예외 없습니다. 그리고 뭐 단돈 1도 들어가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고요. 그럼 계속해서 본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한 것은 안전하게 저가를 잡는 방법입니다. 이게 머리로는 안다고 하지만 막상 실전 매매에 도입을 하게 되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요. 세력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해당 화살표 자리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거예요. 해당 자리들은 단기적이든 중기적이든 결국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줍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결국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 그 효과 또한 굉장히 크다는 거죠. 아마 이와 관련해서도 분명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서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엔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한 것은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취할 줄 아는 방법이에요. 자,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다양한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챙길 수가 있고요. 또한 이런 다양한 혜택들 저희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챙겨가고 있습니다. 결국 비츠로테크는 자회사 효과에 대한 반사수혜가 올해 내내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만큼 지금 전선이나 전력 쪽은 슈퍼사이클이 들어온 상황이다 보니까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시고 지금 구간에서 절대 매도를 진행하실 필요가 없다는 점, 이 점까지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